우리 원장님들도 이 피곤함, 피로감 자주 느끼실지 궁금한데 어떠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방송 때문에 새벽에 많이 서울로 올라오게 되거든요. 근데
아,
그쵸.
<laughs> 보통 이제 잠의 어떤 시간을 줄이고 나면 굉장히 좀 피곤해지더라고요. 다른 원장님도 마찬가지실 것 같은데요. 특히 송승혁 원장님 어떠세요?
네, 일단 그 새벽에 올라오시는 게 방송 때문에 올라오시는 거가 맞나요? <laughs> 네, 보통 이제 그 우리가 흔히 이제 농담으로 하는 이제 불금, 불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주말이 되면은 주중 동안 힘들었잖아요.
네.
그죠? 일을 하고 하면서 그 아나운서님들도 스트레스가 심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말이 되시면 이제 많이 과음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월요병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원장님들, 저는 가장 궁금한 게 오늘 불금이잖아요. 일단은 이 불금을 보내고 주말을 보내고 나서 월요일만 찾아오면 왜 그렇게 몸이 다운되고 피곤할지, 아무리 뭐 주말에 열심히 놀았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또 평소처럼 일을 하지 않고 쉬었는데 왜 월요일만 더 피곤함이 느껴지는지 궁금한데.
음, 그쵸. 맞아요. 주말에 쉬어도 쉬어도 월요일날 피곤하죠.
맞아요. 이 월요병 도대체 왜 발생을 하는 건가요?
일단 그 월요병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우리가 이제 육체적인 피로도 있지만 정서적인 피로들도 뜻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정서적으로 피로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주말 동안에 재밌게 놀았고 자기가 취미 생활로 하는 거, 좋아하는 거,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렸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일을 하러 일터로 가야 된다, 또 한 주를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정서적인 어떤 압박감들이 좀 큰 원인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또 이제 생활 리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보통 이제 금요일까지 일하시고 나면 토요일 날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시나요? 왕 아나운서님은?
주말에요?
예.
저는 토요일 날은 아침 방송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일찍 일어납니다.
김나리 아나운서님은 어떠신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나요? 네.
저는 해가 중천에 떠야지 일어나기 때문에 12시는 무조건 넘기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생활 리듬이 평소 이제 주중에 보내는 거랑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다시 월요일을 맞이하면 굉장히 이제 피로하게 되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이제 수면 같은 것들도 당연히 이제 하나의 원인이 되겠지만 이제 그 환경적인 거를 이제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이제 작가님, 아니 저 PD님이랑 저희 그 아나운서님들도 최근에 이제 생긴 사회적인 변화라고 하면 이제 결혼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되게 중대한 요소들이 있었고, 또 이제 이런 거가 농담이 될 수 있겠지만 결혼하면 피곤하다고도 말씀하시거든요.
그쵸.
이런 것들도 당연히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또 이제 당연히 이제 사회적인 요소 같이 이제 포함해서 얘기하면 최근에 이제 고등학교 3학년들 수능 시험 보지 않았습니까?
음,
수능 보고 나면요, 이제 그동안 3년 또는 더 길게는 6년, 7년 동안 고생했던 모든 것들이 이제 한 번에 다 쏟아지기 때문에 지금 이제 수능 보고 이제 집에서 빈둥빈둥 놀고 계신 이제 수험생들 제 말씀 들으면 아마 공감을 좀 하실 건데, 지금 이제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해서 소위 말해서 자기가 집중하고 모든 그 정신을 다 집중했던 어떤 일이 하나가 끝나면 소위 말해서 뭐 결혼식이라든가 수능이라든가 이런 게 끝나고 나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정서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완전히 푹 퍼지는 연소증후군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쵸.
뇌 쪽에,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정신적인 피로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음,
정신적인 피로가 우리가 육체적인 피로를 이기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거에 의해서 너무 장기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또는 이제 그걸로 인해서 화병이나 다른 우울증 같은 그런 증상들로 이완되는 경우가 있고요. 실제로 이제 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이제 우울증에 걸리는 시기적인 거가 지금 이제 계절적인 거가 겨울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좀 이제 그 날씨도 춥고 바깥으로 활동도 적어지기 때문에요.
음.
보통 우리가 면역력 측면에 있어서도 훨씬 더 그 다운이 될 수 있겠죠. 한의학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그 상한이라고 해서 그 외부에 찬 공기가 나한테 닿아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어떤 면역력 저하에 의한 증상들이 그 기술돼 있는데요. 이런 증상들이 겨울철에도 많이 발생을 하고 또 기본적으로 활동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집에 가만히 있잖아요. 사람 몸이 가만히 있으면 또 그만큼 정신이 많이 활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생기는 어떤 그 우리가 그 수동적인 어떤 스트레스 이런 것들도 하나의 원인으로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제 환자분들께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요. 이게 제가 읽었던 책 중에서 이제 캘리포니아 공대의 그 레오나르도 그 교수라고 하는 그 이제 이론 물리학자가 있으세요. 근데 그분이 이제 어떤 말씀을 했냐 하면 그 우리가 사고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유연한 사고가 그리고 어떤 분석적인 사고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가 하루에 여러 번씩 교대가 되거나 해야 그 정서적으로도 그 예민하지 않고 건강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꼭 환자분들 오시고 또 이제 정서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좀 그 우울감이나 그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극심하신 분들한테는 집에서 단순한 사고들을 하시는 것들 또는 이제 단순하고 반복적이고 손을 쓰는 작업들을 집에서 해보시기를 권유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송승혁원장님, 우리 시청자님께서 손과 발에 뭐 땀도 많이 날 뿐만이 아니라 차다라고 언급을 해주셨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수족냉증을 호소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60대 이상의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대부분 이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건 이제 그 폐경을 하셨다는 점이죠. 호르몬적인 측면에서 불균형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양방적으로 보면 이런 분들이 대부분의 경우 자율신경계 실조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고요. 또 이제 얼굴 쪽으로 뭐 관골 쪽으로 이제 붉은 기운들이 올라온다든가 하는 소위 말해서 상열한 위쪽은 뜨거워지고 아래쪽으로 차가워지는 증상들을 명확하게 보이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 말고도 체질적으로도 이제 그 좀 손 발이 원래 차셨던 분들이 뭐 그 겨울철에 특히 심해지신 경우들이 있는데 그 극단적으로 이제 손과 발 말초 혈관 쪽으로 혈액 순환이 안 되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갑자기 일시적으로 잠깐 소위 말해서 보일러 우리 배관 해놓은 곳이 얼었다가 잠깐 뚫리면 굉장히 뜨거워졌다가 다시 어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땀이 나고 바로 체온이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질적인 그 요소들도 고려를 같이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수족냉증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그 손, 발과 이런 곳에서 이제 그 일반적인 경우보다 조금 더 찬 경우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그 체온계로 비접촉성이나 이런 걸로 그 체온을 재보면 실제 뭐 34도, 5도까지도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저처럼 이제 몸이 그 좀 혈액이 왕성하고 기혈순환이 왕성한 환자, 그 태음인 같은 경우들에는 손끝에 이제 그 실제로 체온을 재보면 36.5도, 37도까지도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지금 기본적으로 이 환자분께서 말씀하셨던 게 손발이 차가운데 또 땀이 나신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려해서 진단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수족냉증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송승혁원장님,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이 수족냉증을 현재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수족냉증 자체가요, 보통 이제 수족 한증을 이분이 같이 이제 호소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동의보감에서 수족한이라고 해서 보면 보통 수족한자 손발에서 땀이 나게 되는 것은 진액이 위부에서 사방으로 퍼지면서 겉으로 뚫고 나오기 때문이다. 그리고 열이 몰려서 위부를 억누르기 때문에 땀이 나는 것은 양명증이라고 한다라고 해서 이 경우에 이제 대시호탕이라는 어떤 처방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열을 꺼주는 약들을 많이 쓰게끔 돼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처방을 했는데도 별다른 효과가 없었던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제 그 기혈을 보호하는 팔물탕에다가 반하, 이런 습을 빼주는 약들 이런 것들을 같이 처방해서 치료를 했다라고 하는 어떤 치료 기록들까지도 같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시청자분의 증상 중에 하나가 발에서 땀과 함께 냄새도 심하다고 하셨어요. 물론 이렇게 발에서 냄새 나는 게 많은 분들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또 심하면은 정말 문제가 많이 되잖아요.
맞아요.
송승혁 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불편하죠.
네, 우리 몸에서 이제 땀샘은 생리적으로 두 가지로 구분이 명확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아포크린 한선과 에크린 한선 두 가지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물 같은 땀, 미끈미끈한 땀은 보통 우리가 에크린 한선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에크린 한선은 피부 겉면을 직접적으로 투과해서 우리가 땀을 배출해주는 기관이고요. 아포크린 한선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피부로 뚫려 있지 않고 모공을 경유해서 모공의 상단부에서부터 모공을 통해서 밖으로 땀을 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타입의 그 한선, 그 땀 구멍들은요, 우리 몸에서 분포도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거든요. 에크린 한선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손, 발 이쪽에도 분포해 있고요. 전신에 다 분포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아포크린 한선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좀 끈적끈적하고 좀 냄새가 나는 그런 이제 보통 땀을 배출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모공과 같이 우리가 노폐물을 같이 밖으로 배출시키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아포크린 한선 같은 경우에서 조금 끈적끈적하고 냄새가 나는 땀이 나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발바닥 쪽에 우리가 아포크린 한선이 많이 분포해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발은 우리가 우리 몸 중에서도 노출이 잘 되지 않고 양말 신고 신발 신고 꽁꽁 쌓여져 있는 조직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훨씬 더 균들이 번식하기 훨씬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요. 추가적인 어떤 다른 어떤 원인 균들이 있지 않은지, 뭐 이제 족부 질환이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같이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건강 꿀팁을 발표할 건강한의사 송승혁 원장입니다. 오늘의 건강 꿀팁으로는 바로 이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바로 과민성 방광증후군입니다. 우리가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하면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과민성 방광증후군이 과연 뭘까요? 과민성 방광증후군이라고 하면 요로 감염이나 어떤 다른 기초, 다른 병변이 없이 갑작스럽게 소변이 마려운 절박뇨 증상과 그리고 빈뇨, 하루에 최소 8에서 10회 이상을 상회하는 그 횟수의 이 소변, 그리고 야간뇨, 자다가 뭐 2시간에 한 번씩 또 1시간에 한 번씩 깨서 소변을 보러 가신다고 말씀하시는 그런 증상들이 야간뇨거든요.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만성 방광염입니다. 보통 우리가 요로 감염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센 균이라고 하더라도 뭐 2에서 3주 정도 항생제 먹거나 아니면 좀 잘 조리를 하면 없어지잖아요. 이 과민성 방광증후군이라는 것은요, 그런 명확한 어떤 뚜렷한 감염의 증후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마치 우리가 초기에 방광염 또는 질염 또 이런 요도염 이런 것들이 걸렸을 때처럼 자꾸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모든 증후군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요, 이런 것들을 방광실약증, 방광이 우리가 그 제약을 하는 것을 벗어났다, 또는 이제 소변 빈삭, 소변을 보는 것이 굉장히 빈번하고 빠르다, 많다. 소변 불금, 우리가 소변을 참으려고 해도 참을 수가 없고 그것을 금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소변 자리, 소변이 줄줄줄줄 밖으로 유출된다라고 하는 그런 증상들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과민성 방광증후군의 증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과민성 방광증후군은요, 아직까지도 명확한 원인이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역학적인 조사를 해보면 이제 다음과 같은 것들을 좀 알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방광 근육의 약화, 또 이제 과도한 소변의 생성, 또 이제 방광에 어떤 자극이 되는 어떤 요도염, 방광염, 방광암, 자궁근종, 또 이제 자궁암과 전립선염 같은 염증성 질환들이 기존에 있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거 외에도 우리가 이제 뭐 그 다른 목적으로 뭐 우리가 다이어트 목적이나 이런 것들로 이뇨제를 평소에 좀 복용을 했거나, 아니면 이제 그 갱년기 증후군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호르몬제를 좀 꾸준히 복용을 했다든가, 또 이제 전굴 자궁이라고 해서 자궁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방광의 뒤쪽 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자궁이 앞쪽으로 굴곡이 되면 방광 쪽을 밀면서 우리가 자극을 물리적으로 줘서 그 소변을 자꾸 보게끔 하는 그런 증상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이제 비만, 체중이 좀 많이 나가거나 또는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잘못된 지식으로 물 많이 먹으면 건강하다면서요 해서 물을 굉장히 많이 드시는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방광의 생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방광은 대체 평균 용적이 어떻고 하루에 이제 만들어내는 소변량이 어떻길래 이렇게 과민성 방광증후군 환자분들은 마치 엄청나게 많은 소변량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활동을 하게 될까요? 방광의 생리는 기본적으로는 소변의 적정 용량은 평균 한 500ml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방광 크기 자체가 보통 이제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250에서 많게는 600ml 정도 또는 이제 700ml까지도 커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편차가 좀 크고요. 소변 생성량은 1시간에 60ml 정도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단순 산술 계산으로 보면 이거 보통 한 5시간 정도에 한 번 정도를 보면 적정한 양이 되지 않나라고 봅니다. 소변 배출량은요, 방광의 3분의 5, 5분의 3, 5분의 4 정도가 차면 요일을 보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1인 성인 자체 소변량은 우리가 보는 흔히 보는 그 1.5리터 양의 이 페트병 정도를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거보다 많으면 다뇨, 또 소변 횟수가 1일 5에서 8회보다 많으면 빈뇨라고 보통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몸 밖으로 배출하는, 우리가 배출하는 수분량 중에서요, 2400ml 정도가 하루에 이제 보통 배출이 된다고 하고요. 이 중에서 거의 절반가량이 넘는 1300ml 정도가 소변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 밖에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또는 이제 피부를 통해서 증발되는 불감지한 같은 것들이 대략 350ml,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땀으로 배출되는 거가 대략 150ml, 그리고 변, 대변 이런 것들로 배출되는 게 보통 150ml 정도가 된다고 봅니다. 또 다음으로는 과민성 방광증후군을 한방에서 어떻게 치료하나 알아보겠습니다. 한의학적으로 과민성 방광증후군은요, 원인 자체를 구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방광경 라인에 침을 놓는 경우들도 있고요. 약침 같은 경우에도 과민성 방광증후군 환자분들의 이 과민해 있는 방광 쪽의 이 신경들을 안정화시켜주고 방광 기능을 확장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약침들을 쓸 수 있고요. 뜸 치료도 이제 특정 방광증후군에서는 조금 이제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방광이 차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참을 수 없어지는 그런 그 환자분들한테는 왕뜸이나 이 기본적으로 관원이나 그 중완 이런 곳에 뜸을 뜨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약 같은 경우에도 과민성 방광증후군에서 흔히 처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과민성 방광증후군의 한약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과민성 방광증후군은요, 1번 신기허한, 2번 폐비기허, 3번 간신음허, 4번 방광허한, 5번 습열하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습열하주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이제 염증성으로 진행이 되고 있거나 아니면 염증이 다 끝나고 나서도 이런 어떤 염증성 징후들이 남아있는 상태를 습열하주라고 하고요. 이거 보면 배뇨통, 배뇨시의 열감, 그리고 이제 냄새, 노랗고 붉은 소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제일 많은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신기허한형, 소변색이 맑고 양이 많고 몸은 피곤하면서 혀를 내밀어 보면 치아에 흔적이 있는 치은설, 얼굴색은 백색 이렇게 띄는 분들이 있습니다.
간신음허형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데요. 두훈, 이명, 머리가 자꾸 울리고 귀 쪽에서 소리가 나면서 뺨이 붉고 수족에 열감이 있고 소변 색이 적고 황색, 이런 분들은 보통 상열하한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쪽으로 열이 뜨거나 음허화왕 형태로 헛된 가짜 열이 뜨는 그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고요. 방광허한형도 생각보다 많이 볼 수 있는데 노인성에서 허약자의 하복부가 굉장히 냉감이 심하고 뜸을 뜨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그런 환자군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과민성 방광증후군의 생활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과민성 방광증후군은요, 우리가 흔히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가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서 이 과도한 수분, 수습 대사를 다 처리하지 못해서 이 방광이 굉장히 예민하게 작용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통해서 꾸준히 하루에 땀을 좀 배출하면서 소변량을 조절하는 경우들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케겔 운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 케겔 운동은 조금 강도가 높은 브릿지 운동과 함께하는 케겔 운동이고요. 이거 말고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책상 같은 것을 모서리를 잡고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우리가 요도 쪽에 힘을 줬다 뺐다 하는 것도 케겔 운동에 해당할 수 있겠습니다. 배변과 배뇨 후에 청결 또는 이제 좌욕 같은 걸 해주는 것도 염증을 지속적으로 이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좋은 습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산도 높은 음식과 탄산음료는 기본적으로 우리 몸에서 이뇨 성분을 띠고 있기 때문에 육류, 고염분 음식 자제와 같이 동시에 수분 섭취도 좀 조절해 주신 것이 좋습니다. 평상시에 하복부를 따뜻하게 유지해주면 좋은데요. 한의원에 오셔서 복부 쪽으로 따뜻하게 해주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신 음허형 같은 경우에는 가짜 열을 꺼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같이 침과 뜸, 약, 그리고 이제 약침 같은 것들을 같이 활용하셔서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건강 꿀팁 송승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